김광섭 목사의 시편을 따라 드리는 기도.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전보다 먹거리가 풍부해져도 한 세대보다 훨씬 오래 살아도 각종 전자제품 등을 통해 더 편리한 삶을 살아도 삶의 행복, 만족과는 직접적으로 연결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늘 작년에도 10년 전에도 30년 전에도 지금도 살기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우리가 잘 암송하는 시편 23편을 통해 참된 만족은 목자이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찾을 수 있다고 노래합니다. 그는 필요한 양식을 공급하시는 선한 목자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또한 다윗은 심령의 평안과 윤리적, 사회적인 안정을 제공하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 자신의 목자이셔서 부족함이 없다고 노래합니다. 나아가 다윗은 위험의 상황이 닥치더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신다고 노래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위로해 주십니다. 삶의 어떤 곤경 속에서도 하나님만 함께 계시면, 또한 하나님 앞에만 있으면 문제 없다는, 또한 위험을 이겨나갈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의 고백입니다. 다윗은 나아가 이런 만족이 충만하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심지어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풍성한 상을 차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기에 내 잔이 넘칩니다. 내 영혼이 심히 만족합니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에게 허락해 주신 축복을 또한 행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이런 만족은 현재만 아니라 미래에도 영원까지 지속될 것을 찬양하고 노래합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것이기 때문에 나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 것입니다. 아멘. 다윗의 행복은 하나님이 자신의 목자이심을 노래할 때 분명해졌습니다.
우리는 저마다 마음 한켠에서 염려가 되는 일들, 짐이 되는 상황들, 어려운 관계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다윗은 그런 것들 위에 창조주 하나님을 자신의 목자로 고백하는 신앙을 통해 삶의 만족을 경험한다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주 안에서 만족하는 삶을 살아내기를 선한 목자이신 주님이 원하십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 우리를 잘 아시고 우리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있는 좋은 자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목자의 음성을 따르는 착한 양처럼 살고 싶습니다. 교만한 영혼, 주눅든 영혼, 정죄된 영혼을 소생시켜 주셔서 의로우신 주님 앞에서 늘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통해 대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번 내 힘으로 서보려다 입게 되는 남루한 옷을 벗고 비참해 보이는 최후를 맞이하신 예수님의 빛나는 옷을 대신 받아 입습니다. 주님, 오늘도 간절히 주님을 필요로 합니다. 주님이 차려주신 커다란 밥상을 받고 넘치도록 주시는 성령의 기름 부음이 시카고의 교회들과 성도들마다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안에서 안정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는 믿음을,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샴버그 침례교회 담임 김광석 목사의 시편을 따라 드리는 기도였습니다.